변호사가 읽어주는 법조문. 칠십구 조 일 항 대통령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사면, 감형 또는 복권을 명할 수 있다. 이 항 일반 사면을 명하려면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. 삼 항 사면, 감형 및 복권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. 팔십 조 대통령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훈장, 기타의 영전을 수여한다. 팔십일 조 대통령은 국회에 출석하여 발언하거나 서한으로 의견을 표시할 수 있다. 팔십이 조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서 하며 이 문서에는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한다. 군사에 관한 것도 또한 같다. 팔십삼 조 대통령은 국무총리, 국무위원, 행정각부의 장, 기타 법률이 정하는 공사의 직을 겸할 수 없다. 팔십사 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. 팔십오 조 전직 대통령의 신분과 예우에 관하여는 법률로 정한다. 행정부, 국무총리와 국무위원. 팔십육 조 일 항 국무총리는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. 이 항 국무총리는 대통령을 보좌하며 행정에 관하여 대통령의 명을 받아 행정각부를 통할한다. 삼 항 국민, 군인은 현역을 면한 후가 아니면 국무총리로 임명될 수 없다. 팔십칠 조 일 항 국무위원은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. 이 항 국무위원은 국정에 관하여 대통령을 보좌하며 국무회의의 구성원으로서 국정을 심의한다. 삼 항 국무총리는 국무위원의 해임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수 있다. 사 항 군인은 현역을 면한 후가 아니면 국무위원으로 임명될 수 없다. 국무회의 팔십팔 조 일 항 국무회의는 정부의 권한에 속하는 중요한 정책을 심의한다. 이 항 국무회의는 대통령, 국무총리와 십오 인 이상 삼십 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한다. 삼 항 대통령은 국무회의의 의장이 되고 국무총리는 부의장이 된다. 팔십구 조 다음 사항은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. 일 호 국정의 기본계획과 정부의 일반 정책. 이 호 선전, 강화, 기타 중요한 대외정책. 삼 호 헌법 개정안, 국민투표안, 조약안, 법률안 및 대통령령안.
사 호 예산안, 결산, 국유재산 처분의 기본계획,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, 기타 재정에 관한 주요, 중요사항. 오 호 대통령의 긴급명령, 긴급재정경제처분 및 명령 또는 계엄과 그 해제. 육 호 군사에 관한 중요사항. 칠 호 국회의 임시회 집회의 요구. 팔 호 영전수여. 구 호 사면 감형과 복권. 십 호 행정각부 간의 권한의 획정. 십일 호 정부 안의 권한의 위임 또는 배정에 관한 기본계획. 십이 호 국정처리 상황의 평가 분석. 십삼 호 행정각부의 중요한 정책의 수립과 조정. 십사 호 정당 해산의 제소. 십오 호 정부의 제출 또는 회부된 정부의 정책에 관계되는 청원의 심사. 십육 호 검찰총장, 합동참모의장, 각군 참모총장, 국립대학교 총장, 대사, 기타 법률이 정하는 공무원과 국영기업체 관리자의 임명. 십칠 호 기타 대통령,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이 제출한 사항. 구십 조 일 항 국정의 중요한 사항에 관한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기 위하여 국가원로로 구성되는 국가원로자문회의를 둘 수 있다. 이 항 국가원로자문회의의 의장은 직전 대통령이 된다. 다만 직전 대통령이 없을 때에는 대통령이 지명한다. 삼 항 국가원로자문회의의 조직, 직무범위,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. 구십일 조 일 항 국가안전보장에 관련되는 대외정책, 군사정책과 국내정책의 수립에 관하여 국무회의의 심의에 앞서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기 위하여 국가안전보장회의를 둔다. 이 항 국가안전보장회의는 대통령이 주재한다. 삼 항 국가안전보장회의의 조직, 직무범위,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. 구십이 조 일 항 평화통일정책의 수립에 관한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기 위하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를 둘 수 있다. 이 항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조직, 직무범위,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. 구십삼 조 일 항 국민경제의 발전을 위한 중요정책의 수립에 관하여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기 위하여 국민경제자문회의를 둘 수 있다. 이 항 국민경제자문회의의 조직, 직무범위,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. 행정각부 구십사 조 행정각부의 장은 국무위원인 중에서 국무총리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한다. 구십오 조 국무총리 또는 행정각부의 장은 소관 사무에 관하여 법률이나 대통령령의 위임 또는 직권으로 총리령 또는 부령을 발할 수 있다. 구십육 조 행정각부의 설치, 조직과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한다. 감사원 구십칠 조 국가의 세입, 세출의 결산, 국가 및 법률이 정한 단체의 회계검사와 행정기관 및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감찰을 하기 위하여 대통령 소속하에 감사원을 둔다.